안녕하세요. 조퇴자TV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5,000명 돌파 이벤트를 진행을 했고 그 결과 당첨자 발표를 하는 영상을 찍고 두 번째 이벤트도 예고하는 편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벤트 참여해 주셨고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퇴자TV 구독자 5,000명 돌파 이벤트 결과를 보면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은 대략 130여 분 정도 됐고요. 당첨자는 10명이었고 10명 중에 9명이 이제 치킨을 원하셔가지고 교촌 치킨 쿠폰을 드렸고요. 한 명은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최종 13대 1 정도의 경쟁률이었고요. 선정 기준은 저를 이제 오프라인으로 만나신 이제 지인들 빼고 한 번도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못하신 분들 기준으로 당첨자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프라인을 자주 만나는 이제 지인이더라도 저 구독자로서 열심히 응원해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따로 이제 쿠폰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들한테는 또 치맥 타임을 제가 또 약속을 잡기로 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에 10명 당첨자들은 저를 오프라인으로 한 번도 못 보신 분이고 그런 이제 기준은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당첨자분은 랜덤으로 이제 첫 번째로 회신 오신 분, 그 다음 10번째, 20번째, 30번째, 40번째로 오신 분 기준이고, 근데 첫 번째로 보내주신 BBB0127DDD님이 카톡 아이디를 회신을 안 해주셔서 아직 기프티콘을 못 드리고 있고요. 보시면 그 메일로이나 아니면 댓글로 회신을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러면 기프티콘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9분들한테는 이미 지난주 일요일 날 이제 기프티콘을 선물로 다 드렸고요. 그리고 10번째로 회신 오신 분은 이토댕님이고, 20번째 해보나이스데이님, 30번째는 희영킴님, 그 다음에 KH킴07님 이렇게 드렸고, 이제 나머지 5명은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활발한 활동을 해주신 분들인데요. 파이어족 준모님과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한의사님, 럭키데디님, 날개님, 여린여린님한테는 또 따로 선물을 드렸습니다. 이분들은 그동안 댓글이나 아니면 다양한 활동으로 활동이 많이 하시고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향후 이벤트는 구독자 10,000명 돌파 시에 이제 무료 강의를 이제 진행할 예정인데요. 이번 메일에서도 이 이벤트 말고 다음에 이제 오프라인 무료 강의가 더 기대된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 수가 오늘 기준으로 6,382명인데요. 대략 한 달에 한 1,200명 정도가, 1,200명 구독자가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예상하는 10,000명 돌파 시점은 아마도 늦여름이거나 아니면 가을 정도 되지 않을까 해서 8, 9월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만약에 이 기준으로 만약에 10,000명이 이제 돌파된다면 예상되는 이제 강의를 진행한 시점은 아마 9월에서 10월 가을 정도에 진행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월 수익은 대략 지금 이번 달에도 보면 167불 정도 해서 요즘에 한 대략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발생하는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이벤트를 했을 때 제가 이벤트의 예상 비용을 좀 뽑아보니까 일단은 그 강의실 이제 대관을 기준으로 주말 기준으로 보면 한 20만 원 정도 하고, 그 중에서 일부 몇 명은 이제 뒤풀이에 가서 백신 맞으신 분, 그리고 5인 이하 집합 그 내용으로 한 10명 기준으로 만약에 잡았을 때 한 30만 원 정도 뒤풀이 비용이 예상되면서 이제 또 지금부터 이제 또 나오는 수익은 다음 구독 이벤트에 들어갈 비용으로 들어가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강의의 내용은 대략적으로 한 3시간 정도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1부는 이제 투자 마인드에 대한 내용이 될 거고, 2부는 부동산 투자의 실전 강의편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제 많은 분들을 좀 모시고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고 방역 지침을 지키면서 하려고 하면 이제 너무 많은 인원은 제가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20명에서 한 25명 정도 선정 예정이고, 이전 이벤트와 같이 50%는 랜덤으로 선정할 예정이고 50%는 활동 내역을 기준으로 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활동 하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또 어드밴티지가 있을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준비 중인 컨텐츠는 21년에 부산 경남 하반기 주요 이슈들을 점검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하반기에 이제 부동산 흐름을 예상하는 영상, 그리고 청약 가점별 유망단지 추천, 그리고 에코 델타시티 청약 정보 또 있을 것이고, 요즘에 조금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한 것처럼 나주 혁신도시나 경북도청 신도시의 이제 투자자 유입이 조금 그 지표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영상도 하나 찍을 예정이고요. 부산 경남의 청약 정보도 찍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됐고 후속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